하나님 앞에 아주 중요하게 쓰임받은 사람이에요. 한번 봅시다. 말씀 읽어줄게요. 열왕기상. 열왕기상은 구약 성경이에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구약은 39권, 39권, 신약은 27권으로 되어 있다 그랬는데 구약 성경 더하기 신약 성경 했더니 모두 몇 권? 66권이었어요. 이 66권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구약 성경 열왕기상 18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선생님 읽어주실게요. 자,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자, 오바댜는 지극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래요. 그리고 이세벨이란 사람은 아합 왕의 부인이야. 왕비 부인인데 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들을 다 죽이세요 이렇게 명령했을 때 오바댜는 선지자들을, 목사님들을 여기 보니까 50명씩 50명씩 100명을 굴에 숨기고 먹을 것을 갖다 줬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성경에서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에게 왜 성경을 주셨나? 아까 선생님이 성경 66권에는 뭘 말씀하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 말씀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왔어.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가는데 이 광야를 가는 동안 이렇게 성막을 하고 여기 이 성막 중심으로 텐트를 이렇게 치고 그리고 성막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구름 아래 있고 그랬어요. 구름 아래 있다는 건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성경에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이렇게 광야를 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할 때도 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 사이로 나오게 하셨잖아요. 이거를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 사이에서 세례를 받고 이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는 동안 자녀가 가는 메추라기도 주시고 목말라 물 먹고 싶다 그랬더니 이렇게 반석에서 돌에서 물이 나게 하셨어요. 이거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돌에서 물이 나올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 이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은 40년 동안이나 걸려서 갔어요. 그런데 이렇게 40년이 걸리지 않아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애굽에서 살면서 체질되고 각인됐던 노예 생활을 벗어버리기를 원하셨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은 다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하고 누구만 갔을까? 그렇지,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갔어요. 자, 하나님이 여기 보니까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으므로 했어요. 어렵고 힘든 일이 만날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불평하고 불명하고 그 노예로 살던 그때로 자꾸자꾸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40년 동안이라 광야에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왜 주셨을까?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고. 성경은 우리의 거울이래. 성경을 보면서 나를 비춰볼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 광야에서 불평불만하던 그 사람들하고 같은 모습을 하고 있을까? 아니면 여호수아 갈렙처럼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있을까? 하면서 성경을 나를 비춰보는 거울로 보라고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이 성경에 나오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 걸어갈 수, 언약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어요. 그러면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오바댜라는 사람을 우리에게 또 말씀을 들려주고 계세요. 그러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 오바댜라는 사람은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다 그랬는데 아합이란 사람은 어떤 왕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니요.
아니었어요. 아주 아주 악한 왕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악하다고 하는 거, 가장 죄악 중에 있다고 하는 거, 그 죄 중에 아주 아주 큰 죄는 뭘까? 수연이. 우상숭배. 맞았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가 가장 큰 죄야. 근데 그 가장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아합이라는 왕이었어요. 이 아합 왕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오바댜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오바댜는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서 매일매일 정시 예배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말씀 묵상하고 정시 예배하고 우리 렘넌트처럼 그랬던 사람이야. 근데 점점 점점 커서 어른이 됐는데도 계속 계속 말씀 안에서 말씀을 떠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예요. 그런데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어? 아합이 왕일 때였어요. 아합 왕은 있잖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 옥에 가두고 죽이고 했던 사람이에요. 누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여호와 하나님 얘기하는 사람은 다 잡아와. 이렇게 했던 사람이 바로 아합 왕이었어요. 그런데 아합 왕 밑에서 아합 왕의 심부름을 하면서 아합 왕이 가장 아끼는 사람이었어요. 누가? 오바댜가. 오바댜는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왜 그러면 아합 왕이 잡아다 죽이지 않았지? 그지? 얘 하나님 믿는 거 아합 왕도 아마 알았을 거야. 그런데 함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잡아다 죽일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너무 소중한 사람이야. 이 아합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꼭 필요한 사람이 오바댜였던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죽일 수도 없고 옥에 가둘 수도 없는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
아무리 지금 예수님 믿는 사람 다 잡아와 이렇게 해도 아, 가만있어봐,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들은 건드릴 수가 없겠어, 이렇게 인정할 만큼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누려야 돼요. 그런데 이 오바댜는 자기 스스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말하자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딱 언약으로 각인 뿌리 체질된 사람이었어요. 경외는 뭐냐면 존경하고 공경하면서 또 두려워할 줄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오바댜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근데 이때는 어떤 시대였냐면 우리 엘리야 알죠? 엘리야. 엘리야가 무슨 전투를 했는데? 오, 맞았어. 박수. 갈멜산 전투를 했던 사람이에요. 아니, 그 엘리야가 갈멜산 전투를 했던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예요. 그리고 엘리사는 무슨 운동했지요? 시연이. 응? 미스바 운동 말고 무슨 운동 또 했는데? 오, 그렇지. 도단성 운동을 했는데 이때 도단성 운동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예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 오바댜는 엘리야도 도와줬고 엘리사도 도와줬고, 오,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네. 누가? 엘리야, 엘리사, 오바댜가 아합 왕이 있던 그 시대에 같이 하나님 앞에 멋있게 사용되어졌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어요. 자, 오바댜는 다른 선지자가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나도 얘기할 수 있지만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우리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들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어머, 쟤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자녀네. 쟤는 하나님 자녀라서 저렇게 행복한 거야 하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다른 사람이 인정할 만큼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어요. 자, 오바댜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세벨이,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 목사님들 다 잡아와. 다 잡아서 죽여야겠어. 왠지 알아? 내가 바알 만들어 놓고 아세라상 만들어 놓고 그 선지자들 내가 다 키웠는데 그 사람들 다 죽였잖아. 그러니까 다 잡아와. 이렇게 해서 다 죽일 그때에 오바댜는 아합 왕 밑에 이세벨도 있는 그 왕궁에서 지금 공무원처럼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아합 왕궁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이 왕하고 왕비 말고 제일 높은 사람이야. 그래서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어요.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오바댜가 살던 시대처럼 아합 왕이 살던 시대처럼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다 죽이는 그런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도 누가 쫓아다녔어요? 죽이려고. 그렇지. 사울 왕이 막 다윗을 그냥 두면 안 되겠어 막 이래갖고 쫓아다녔어요. 이런 시대 시대마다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또 애굽에서 살고 있을 때 바로 왕이 지금부터 태어나는 남자 아기는 다 죽여라 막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시대마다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Remnant 한 명을 불러서 그 시대를 살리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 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줄 모르고 아직도 예수님이 안 왔어 하면서 예수님을 잡아다 죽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자, 여기 보자. 악을 행하지 않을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거 믿고 하나님 자녀 되지 않으면 아합왕처럼 살아가야 돼. 이세벨처럼 살아가야 돼. 뭐 하면서? 우상 숭배하면서 내가 왜 망해가는지, 왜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지도 모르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하나님 자녀 돼서 이렇게 멸망의 길로 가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합 왕과 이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몰랐어. 그런데 이때 누가? 오바댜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속에 있는지 알았어요. 아, 멸망의 길로 가고 있구나. 이걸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바댜였어요. 그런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선지자들을 다 잡아다 죽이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이 오바댜는 이 시대의 흐름을 봤어요. 야, 이 시대는 정말 악하구나. 점점 악해질 수밖에 없구나. 이 시대의 흐름을 본 사람이 바로 Remnant.
오바댜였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시대의 흐름을 볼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악하게 살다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다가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는 신분을 가진 사람이 누구야? 아합 왕과 이세벨과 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 모르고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도 괴롭고 고통 속에 불안하고 근심 가지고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는 게 정해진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시켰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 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고 가셔서 피 흘려 죽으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나 거기 있던 많은 사람들이 막 예수님한테 침도 뱉고 막 물도 갖다 부어버리고 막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그랬어. 이거는 내가 이 일을 해야 하는 거야 해서 자리를 바꾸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가 당하지 않아도 되는 것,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것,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아도 되지만 이 세상에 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야 돼 하면서 십자가를 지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언약을 알고 있던 오바댜는 무슨 일을 했냐면, 그러니까 영적 흐름을 본 오바댜는 나는 자리가 바뀐 자이다 해서 이런 일을 했어요. 자, 보자. 이때 이세벨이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목사님들, 선지자들을 다 잡아서 죽여라. 죽여, 다 죽여. 이렇게 했을 때 오바댜는 영적 흐름을 받잖아. 그래서 안 되는데 그러면 목사님들을 살려야 돼. 선지자를 살려야 돼. 이 땅에 선지자들이 없으면 안 되잖아. 복음 전할 자가 없으면 안 되잖아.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굴에다가 목사님들을 50명씩 50명씩 숨겨줬어. 그리고 매일매일 물과 떡을 갖다 주면서 이 사람들이 배고파하지 않도록 살 수 있도록 도와줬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예요. 그런데 오바댜는 지금 어디서 일하고 있어요?
왕궁에서 일하고 있잖아. 그런데 아합 왕이랑 왕비 이세벨이 가서 선지자들 다 잡아와. 하나님 믿는 선지자 잡아와. 이랬을 텐데 오바댜는 아, 어떡하지? 내가 이거 숨겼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50명씩 50명씩 숨겨줬어. 그런데 선생님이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이 사람들 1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매일 먹을 것도 주고 매일매일 마실 것도 주고 하려면 돈도 엄청 많았어야 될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 오바댜는 이 일을 충분히 하고도 남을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경제 축복도 주셨던 것 같아. 이렇게 선지자들을 아주 아주 어려운 시기에 잡혀가면 죽을 수도 있지만 이 일을 했어요. 그런데 아합 왕이 바로 옆에서 데리고 있는 이 오바댜가 이렇게 하는 일을 몰랐을까? 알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함부로 오바댜를 잡아서 죽이거나 옥에 가두거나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바댜가 있어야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주 중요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어요. 자, 이렇게 아합 왕마저도 필요로 할 만큼 무엇을 가지고 있었냐면 실력과 영성을 갖추고 있었어요. 이건 뭐냐면 서밋은 서밋인데 무슨 서밋? 영적 서밋이었어요. 누가? 누가? 그렇지, 오바댜가 영적 서밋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도 아, 할 수 없어. 아유, 저 오바댜가 하나님을 믿잖아. 어떡하지? 아이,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야, 죽일 수가 없잖아. 오바댜가 얼마나 똑똑하고 내 일을 많이 많이 도와주는데 나는 오바댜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 하면서 함부로 죽일 수도 없었어요. 함부로 옥에 가둘 수도 없었어. 왜냐하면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사용하셨어요. 자, 어느 정도였냐면 엘리야가 갈멜산 전투를 하러 올 때 엘리야 자신이, 엘리야가 아합 왕을 직접 만날 수가 없어. 그래서 엘리야가 오바댜 보고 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얘기해 하면서 심부름 시켰던 게 바로 이 오바댜예요. 엘리야가 직접 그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아서 아, 물 찾으러 가자 막 이랬을 때 오바댜랑 엘리야가 딱 만나가지고 아합 왕에게 얘기했잖아요. 자, 이렇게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인데 여기 봐. 엘리야와 갈멜산에서 아합 왕이 아끼는 거짓 선지자 850명하고 싸울 때 누가 있었어요? 오바댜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여봐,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거짓 선지자가 싸울 길을 여는 가운데 심부름 해주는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 오바댜였어요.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왕에게 직접 심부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오바댜였어요. 그리고 시대 미래 재앙을 막는 도단성 운동. 도단성 운동 누가 했어요? 엘리야 제자 엘리사가 도단성 운동을 했는데 이 도단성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발판이 돼준 사람이 바로 오바댜라는 사람이. 얼마나 선생님 오바댜 진짜 멋있어. 자, 이거 다 내가 했어요 이러지도 않았어. 할 수 있는 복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바댜였어요. 오바댜는 이렇게 시대와 미래의 재앙을 막는 전도 제자를 세우는 그 도단성 운동의 발판이 됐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라는 사람이에요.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어려서부터 지극 여호와의 산에 이렇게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데 오바댜가 쓰임받은 거야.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데 우리 Remnant 호산나 유치부 Remnant들이 오바댜처럼 하나님이 불러서 쓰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난 뭘 해야 돼? 오바댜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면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시대 살리는 Remnant로 불러주실 거예요. 이렇게 엘리사가 도단성 운동을 하는데 쓰임받은 Remnant 오바댜였어요. 자, 넘나 안 넘어가. 자, 이렇게 엘리사, 엘리야, 그다음에 오바댜가 시대의 흐름을 보고 시대의 흐름을 보가는 그 일을 했던 아주 중요한 Remnant들이었어요. 자, 이 오바댜는 또 선지자들을 다 죽여라 이랬을 때 선지자들을 100명이나 숨겨놓고 전도 제자로 자랄 수 있도록 그 중요한 일을 하고 도단성 운동할 때 그 일에 발판이 되는 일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바댜였어요. 자, 오바댜는 영적 흐름을 보고 나의 흐름을 본 오바댜, 이미 나에게 주신 것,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주 중요하게 쓰임을 받았어요. 그 왕궁에서 최고로 높은 자리에서 왕이 함부로 건드릴 수도 없을 만큼 실력을 다 가지고 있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섬길 수 있을 만큼 영적인 힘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어요? 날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하는 정시 예배처럼 날마다 서밋 타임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으로 시대의 흐름을 바꿔가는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으면 나도 오바댜처럼 될 수 있어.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언약이 있어요. 그 언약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자, 우리 한번 해보자. 참 선지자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참 제사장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어요. 참 왕은 머리를, 그분이 누구예요? 정말 맞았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제 너희는 해방이야. 모든 저주와 재앙 끝났어. 너희는 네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정시 예배하고 말씀 포럼하면서 하나님 자녀인 정체성을 누리고 살아가면 돼. 그리고 나는 앞으로 내 평생 동안 무엇을 해야 될 건지 기도 제목을 찾는 거야. 그거 가지고 오바댜처럼 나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현장에서 멋지게 하나님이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쓰실 그날을 꿈꾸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부터 작품을 남기는 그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맞아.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 중에 누구를 불러줄까 찾고 계실 그때 제가 갈게요 할 수 있는 멋있는 렘넌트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정시 예배하면서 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오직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하나님 나라가 뿌리 내려지고 성령 충만이 체질되는 멋진 렘넌트의 축복 누리세요. 날마다 날마다 엄마랑 아빠랑 정시 예배 축복 누려야 돼. 이 정시 예배 시간이 없으면 내 마음 생각 속에 말씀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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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그러니까 오바댜처럼 날마다 말씀 속에서 나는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렘넌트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이 축복의 주인공 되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바댜처럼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여 영적인 눈으로 시대의 흐름을 보고 그 흐름을 복음으로 바꾸는 영적 파수꾼, 영적 의사, 영적 대사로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복음의 증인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